행정안전부의 경찰국 신설 문제를 두고 지역 일선 경찰들도 들끓고 있습니다. 야당 의원들과 시민단체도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송용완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찰국 신설안에 지속적으로 반대 목소리를 냈던 지역 경찰관 A씨. 최근 국무회의에서 신설안이 속전속결로 통과되자 망연자실한 마음입니다. 오는 이일로 예고된 경찰국 신설을 저지하기엔 물리적으로 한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복무규정 위반이다, 징계다, 어? 항명이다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검사 집단하고 다르잖아요. 많이들 지금 의기소침해져 있고 지금 그래서 할 수 있는 것들이 개별적으로 이제 일 인 시위, 피켓 시위를 전국 투어를 하고 있는 직원도 있어요.
일선 경찰들은 경찰이 정부를 상대로 이렇게 반대 목소리를 낸 건 창설 이후 처음이라며 검수완박으로 경찰의 권한이 비대해졌다고는 하지만 이는 사실과 다르다고 반박했습니다.
인사 예산 감찰을 다 갖다가 독립된 외청인 우리들 경찰청을 행안부에서 일개 국을 두어서 통제하겠다 그러니까 이건 뭐 한마디로 반발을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게 된 거죠.
지역 야당 국회의원들도 경찰국 신설에 반대 목소리를 냈습니다. 민주당 당대표에 도전 중인 아산을 강훈식 의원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양손에 민생과 경제 대신 검찰과 경찰을 쥐고 흔드는 윤석열 정부를 규탄한다고 했고, 소관 상임위인 행정안전위원회 천안갑 문진석 의원은 경찰국 설치는 절차상 헌법 위반이라며 강도 높게 비판했습니다.
헌법 구십육 조에 보면 행정각부의 설치라든가 또 조직, 그다음에 직무 범위는 법으로 정한다라는 게 헌법에 나와요. 구십육 조에. 그래서 이거는 헌법 위배다. 시행령을 통해서 이게 국회 입법을 통해서 경찰국 신설한다고 한다면 문제가 없겠지만 시행령을 통해서 경찰국 신설을 하는 것은 어, 헌법 위반이다 이렇게 음. 생각하죠.
여기에 정의당 충남도당과 아산지역 시민사회 단체들도 류삼영 총경의 대기발령 조치를 비판하고 법으로 보장된 경찰의 민주성과 독립성을 훼손하는 경찰국 신설은 중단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지난 이십팔 일 충남경찰청에선 일선 경찰관 의견 수렴을 위한 간담회가 열렸지만 경찰 직장협의회는 의미가 없다며 불참했습니다. B tv 뉴스 송용환입니다.